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습니다. 스웨덴 전역 초등학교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한 삼 학년 교실에서 시작된 놀라운 발견이 전국의 학교와 가정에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독감이 전교를 강타했지만 유일하게 한국에서 온 여덟 살 소년만 건강했던 것입니다. 그 비밀은 아이가 매일 먹던 갈색 국물, 바로 된장국에 있었습니다. 수천 년 동안 한국인들이 지켜온 건강의 비밀이 이제 북유럽 교실의 새로운 화제로 떠올랐습니다. 감춰진 한국 전통식품의 놀라운 효능, 지금부터 스웨덴 교실을 발칵 뒤집은 그 충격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 여러분의 면역력 비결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알려주세요. 또한 이야기가 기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웨덴 룬드시에서 초등학교 교사로 일하고 있는 안나 베리만입니다. 한국이라는 나라는 제게 그저 삼성과 케이팝의 나라였습니다. 아시아 대륙의 작은 반도국가지만 경제적으로 급성장했다는 정도만 알고 있었죠. 음식에 대해서는 김치라는 매운 배추절임 외에는 전혀 몰랐습니다. 교직 생활 십오 년 동안 다양한 문화권의 아이들을 가르쳐왔지만 음식만큼은 스웨덴이 가장 우월하다고 믿었습니다. 깨끗하고 담백한 우리 요리야말로 아이들의 건강에 최고라고 자부했죠. 그런 제가 한국 음식과 처음 만나게 된 것은 작년 구월이었습니다. 새학기가 시작되고 며칠 뒤 교장 선생님이 제 교실로 한 아이를 데려왔습니다. 작고 마른 체구의 동양 소년이었죠. 검은 머리와 갈색 눈동자, 수줍은 미소를 지은 아이였습니다. 김민준, 열 살의 한국 소년이었습니다. 부모님의 직장 때문에 스웨덴에 오게 되었다고 했죠. 처음 몇 주는 힘들었습니다. 민준이는 스웨덴어를 거의 못했고 영어도 몇 마디만 할 줄 알았습니다. 수업을 따라가기 어려웠고 친구도 사귀지 못했죠. 점심시간마다 구석에서 혼자 도시락을 먹는 모습이 안쓰러웠습니다. 가을이 지나고 겨울이 왔습니다. 스웨덴의 겨울은 혹독합니다. 십일월부터는 해가 오후 세 시면 지고 아침 아홉 시가 되어야 겨우 밝아집니다. 기온은 영하로 떨어지고 칼바람이 뼛속까지 파고들죠. 그리고 매년 찾아오는 불청객이 있습니다. 바로 독감입니다. 올해는 유독 심했습니다. 십일월 말부터 아이들이 하나둘 쓰러지기 시작했죠. 처음에는 한두 명이었지만 십이월이 되자 절반 이상이 결석했습니다. 서른 명이던 우리 반은 열세 명으로 줄었습니다. 매일 아침 출석을 부를 때마다 빈자리가 늘어갔습니다. 교실은 기침 소리와 코 푸는 소리로 가득했고 남은 아이들도 창백한 얼굴로 간신히 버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있었습니다. 민준이만은 단 한 번도 아프지 않았습니다. 다른 아이들이 두꺼운 패딩을 입고도 추위에 떨 때 민준이는 얇은 가디건만 걸치고도 멀쩡했습니다. 친구들이 고열로 쓰러질 때도 민준이의 볼은 발그레했고 눈빛은 또렷했죠. 처음엔 그저 운이 좋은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체질이 달라서일 거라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의문이 커졌습니다. 교실에서 가장 외롭고 적응하지 못한 아이가 어떻게 유일하게 건강할 수 있을까요? 그 비밀이 드러난 건 일월 십오일 금요일이었습니다. 매달 셋째 주 금요일은 우리 학교의 문화의 날입니다. 다양한 국가에서 온 아이들이 자기 나라의 문화를 소개하는 시간이죠. 음식을 가져와 서로 나누며 문화를 이해하는 중요한 프로그램입니다. 그날 아침, 아이들은 각자 준비한 음식을 들고 등교했습니다. 터키에서 온 메흐메트는 바클라바를, 폴란드 출신 카타리나는 피에로기를 가져왔죠. 교실은 달콤하고 고소한 냄새로 가득했습니다. 드디어 민준이 차례가 왔습니다. 아이는 평소처럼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책상 밑에서 보온 도시락을 꺼내 들고 앞으로 나왔죠. 다른 아이들처럼 화려한 그릇이나 장식은 없었습니다. 그저 평범한 스테인리스 도시락이었죠. 민준이가 도시락 뚜껑을 여는 순간 교실의 공기가 바뀌었습니다. 처음엔 무슨 냄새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발효된 무언가의 냄새였지만 우리가 아는 치즈나 요구르트와는 달랐습니다. 수르스트레밍보다도 더 낯선, 더 텁텁한 냄새였죠. 아이들의 반응은 즉각적이었습니다. 코를 막고 얼굴을 찌푸리고 의자를 뒤로 밀었습니다. 몇몇은 비명을 지르며 창문을 열려고 달려갔죠. 민준이의 얼굴이 새빨갛게 변했습니다. 작은 어깨가 움츠러들었고 떨리는 손으로 도시락 뚜껑을 다시 닫으려 했습니다. 저는 호기심과 거부감 사이에서 갈등했습니다. 교사로서 아이들을 진정시켜야 했지만 솔직히 저도 그 냄새가 불쾌했습니다. 십오 년간 수많은 음식을 접했지만 이런 냄새는 처음이었으니까요. 도시락 안을 들여다보니 갈색의 걸쭉한 국물이 들어있었고 두부 조각과 파, 그리고 정체불명의 갈색 덩어리들이 떠 있었습니다. 솔직히 음식이라고 하기엔 비주얼이 좋지 않았죠. 민준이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된장국이라고, 엄마가 매일 끓여준다고, 건강해지려고 먹는다고. 그 순간 저는 무의식적으로 생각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아이들에게 이런 걸 먹이는구나. 위생적으로 괜찮은 걸까. 그날 문화의 날은 민준이 때문에 엉망이 되었습니다. 아이들은 민준이의 음식 근처에도 가려 하지 않았고 심지어 놀리기까지 했죠. 민준이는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아이들을 타일렀지만 내심으로는 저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수르스트레밍도 냄새가 강하지만 이건 차원이 달랐으니까요. 그런데 며칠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놀라운 일은 학교 보건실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스웨덴은 교육과 복지 선진국입니다. 우리 학교도 체계적인 건강관리 시스템을 갖추고 있죠. 매년 겨울이면 독감 예방접종을 실시하고 아이들의 건강 상태를 꼼꼼히 기록합니다. 그런데 올해 이월 건강 통계를 정리하던 보건교사 마리아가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우리 반에 단 한 명, 구월 이후 한 번도 병가를 내지 않은 학생이 있다는 것이었죠. 바로 민준이었습니다. 스웨덴 아이들은 대부분 연 삼십사 회 정도 감기에 걸립니다. 우리의 선진적인 복지 시스템과 철저한 건강 관리에도 불구하고 겨울철 감기는 피할 수 없는 일이죠. 그런데 한국에서 온 이 작은 소년은 육 개월간 단 한 번도 아프지 않았습니다. 더 놀라운 건 민준이가 독감 예방접종을 하지 않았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한국에서 이미 맞았다고 했지만 확인해보니 다른 백신이었죠. 마리아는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어떻게 이 아이만 이렇게 건강할 수 있을까? 유전적 요인일까?
아니면 다른 비밀이 있을까? 그녀는 민준이의 생활 패턴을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특이한 점을 발견했죠. 다른 아이들과 달리 민준이는 항상 점심에 따뜻한 국물을 먹는다는 것이었습니다. 문화의 날 사건 이후 저는 민준이의 도시락을 외면했었습니다. 하지만 마리아의 이야기를 듣고 다시 관심을 갖게 되었죠. 점심시간마다 민준이를 유심히 관찰했습니다. 아이는 매일 비슷한 메뉴를 먹었습니다. 밥, 김치, 그리고 그 갈색 국물. 때로는 국물에 두부가 들어있기도 하고 때로는 시금치 같은 채소가 들어있기도 했죠. 흥미로운 건 민준이가 국물을 먹는 방식이었습니다. 마치 약을 먹듯이 천천히 꼼꼼히 먹었죠. 다른 아이들이 샌드위치를 허겁지겁 먹고 뛰어나가는 동안 민준이는 조용히 앉아 따뜻한 국물을 끝까지 마셨습니다. 어느 날 민준이가 그림을 그리고 있을 때 저는 조심스럽게 물어보았습니다. 한국 음식 중에 무엇을 가장 좋아하느냐고. 민준이는 수줍게 대답했습니다. 된장찌개, 김치찌개, 고추장 비빔밥, 모두 장이 들어가는 음식들이었죠. 그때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한국의 그 장이라는 것에 특별한 비밀이 있는 걸까? 집에 돌아와 컴퓨터를 켰습니다. 구글에 한국 장류 건강이라고 검색했죠. 그리고 놀라운 정보들을 발견했습니다. 된장, 고추장, 간장, 이 모든 것이 발효식품이라는 사실, 발효 과정에서 유익한 박테리아가 생성되고 이것이 장 건강과 면역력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들. 특히 된장은 바실러스균이 풍부해 천연 항생제 역할을 한다는 내용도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한국인들이 이런 장류를 거의 매일 섭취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된장국, 된장찌개, 김치찌개, 모든 음식에 발효된 장이 들어가는 것이었죠. 순간 깨달았습니다. 민준이가 매일 먹는 그 국물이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는 것을. 그것은 수천 년 동안 이어져 온 한국인의 건강 비법일지도 모른다는 것을. 호기심이 더 커졌습니다. 챗지피티에 물어보기로 했죠. 한국 된장의 건강 효능에 대해 알려주라고. 에이아이의 답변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된장에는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뿐만 아니라 이소플라본, 사포닌 같은 생리활성 물질이 풍부하다는 것. 특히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효소와 유산균이 면역력 강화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것. 더 찾아보니 실제로 한국의 여러 대학에서 된장의 효능에 대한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항산화 효과, 면역력 증진 효과, 모두 과학적으로 입증된 내용들이었죠. 그제야 이해가 되었습니다. 왜 민준이만 감기에 걸리지 않는지, 왜 그 아이만 유독 건강한지. 하지만 동시에 의문도 들었습니다. 이렇게 좋은 음식을 왜 우리는 외면했을까? 단지 냄새가 낯설다는 이유로? 생각해보니 우리 스웨덴도 수르스트레밍이라는 강한 냄새의 발효 음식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자랑스럽게 여기면서 왜 다른 나라의 발효 음식은 이해하지 못했을까요? 며칠 뒤 학교 영양사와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녀도 민준이의 사례에 관심을 보였죠. 특히 한국의 발효 음식이 어린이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점에 흥미를 느꼈습니다. 우리도 발효 음식이 있잖아요. 크네케브레드 발효빵, 필름욜크 발효유. 하지만 한국처럼 매일 발효 음식을 먹지는 않죠. 그녀의 말이 맞았습니다. 우리는 발효식품을 가끔 간식처럼 먹지만 한국인들은 주식으로 매일 먹고 있었습니다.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민준이의 건강 비결은 특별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저 한국인들이 수천 년 동안 이어온 식습관이었을 뿐이죠. 매일 먹는 된장국이 그 아이의 면역력을 지켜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된장의 비밀을 알게 된 후 저는 더 깊이 파고들기로 했습니다. 주말에 스톡홀름의 아시안 마켓을 찾아갔습니다. 한국 식품 코너에는 다양한 장류가 진열되어 있었죠. 된장, 고추장, 간장. 포장지에는 한글과 영어가 함께 적혀 있었습니다. 점원에게 물어보니 최근 들어 한국 장류를 찾는 스웨덴 사람들이 늘었다고 했습니다. 특히 건강에 관심 있는 학부모들이 관심을 보인다고요. 저는 된장 한 통을 샀습니다. 집에 와서 뚜껑을 열어보니 그 익숙한 냄새가 났죠. 이제는 더 이상 역겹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신비로웠죠. 이 갈색 페이스트 안에 수천 년의 지혜가 담겨 있다니. 다음 날 저는 용기를 내어 된장국을 끓여보기로 했습니다. 인터넷에서 레시피를 찾아봤죠. 의외로 간단했습니다. 물에 된장을 풀고 두부와 파를 넣어 끓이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첫 시도는 실패였습니다. 된장을 너무 많이 넣어 짜고 텁텁했죠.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여러 번 시도 끝에 제법 먹을 만한 된장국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월요일 아침, 저는 작은 보온병에 된장국을 담아 학교로 갔습니다. 점심시간 교무실에서 혼자 조용히 된장국을 마셨죠. 첫 모금을 마시는 순간 이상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따뜻한 국물이 목을 타고 내려가면서 온몸이 따뜻해지는 것 같았죠. 단순한 플라시보 효과일까요? 아니면 정말 무언가 다른 것일까요? 그날부터 저는 매일 된장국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억지로 먹었지만 며칠 지나자 자연스러워졌죠. 아침에 일어나면 된장국 생각이 나고 점심때 따뜻한 국물을 마시면 오후가 든든했습니다. 이 주쯤 지났을 때 작은 변화를 느꼈습니다. 평소 자주 찾아오던 두통이 사라졌고 오후가 되면 늘 피곤했는데 그것도 덜했죠. 우연일까요? 아니면 된장국 덕분일까요? 그즈음 민준이 어머니와 다시 만날 기회가 있었습니다. 박지은 씨는 제가 된장국을 먹기 시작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기뻐했습니다. 그녀는 된장의 역사에 대해 들려주었습니다. 삼국시대부터 이어온 전통, 각 집마다 대대로 내려오는 장 담그는 비법, 정월에 온 가족이 모여 일 년 먹을 장을 담그는 문화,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씨된장이라는 개념이었습니다. 잘 발효된 된장을 조금 남겨두었다가 다음 해 장을 담글 때 섞는다는 것. 마치 수백 년 된 와인처럼 된장도 세월을 이어가며 그 맛과 효능을 축적한다는 것이었죠. 집에 돌아와 더 깊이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교육 관련 사이트와 요리 블로그들을 찾아봤죠. 놀랍게도 된장을 활용한 교육 프로그램들이 여러 나라에서 시행되고 있었습니다. 일본의 한 유치원에서는 미소일본식 된장 만들기를 통해 발효의 과학을 가르치고 있었고, 미국의 몇몇 학교에서는 다문화 이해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한국 된장을 소개하고 있었습니다. 가장 흥미로웠던 건 핀란드의 사례였습니다. 세계 최고의 교육 시스템을 자랑하는 핀란드에서는 이미 몇몇 학교에서 발효식품의 중요성을 가르치고 학교 급식에도 적극 도입하고 있었죠. 이런 정보들을 접하면서 저는 점점 더 된장의 매력에 빠져들었습니다. 단순한 조미료가 아니라 교육적으로도 가치 있는 소재였던 것입니다. 어느 날 저는 수업 시간에 발효식품에 대한 특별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스웨덴의 수르스트레밍부터 시작해서 세계 각국의 발효 음식들을 소개했죠. 물론 한국의 된장도 포함했습니다. 아이들의 반응은 흥미로웠습니다. 처음엔 그 냄새 나는 거라며 주저했지만 발효의 과학적 원리를 설명하자 호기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민준이가 감기에 안 걸리는 비밀이라고 하자 더욱 관심을 보였죠. 수업이 끝나고 몇몇 아이들이 제게 다가왔습니다. 된장국을 한번 먹어보고 싶다고요. 저는 기꺼이 다음날 여분을 가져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큰 냄비에 된장국을 끓였습니다. 이제는 제법 능숙해졌죠. 멸치와 다시마로 육수를 내고 된장을 적당히 풀고 두부와 파를 넣는 과정이 자연스러웠습니다. 다음날 점심시간 용기 내어 된장국을 맛본 아이들의 표정이 재미있었습니다. 처음엔 조심스럽게 한 모금 마시더니 생각보다 괜찮네요 라며 놀라워했죠. 물론 모두가 좋아한 것은 아닙니다. 몇몇은 여전히 얼굴을 찌푸렸고 어떤 아이는 아예 맛보기를 거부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민준이의 표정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자신이 매일 먹던 음식을 친구들이 관심 있어하니 자부심이 느껴지는 것 같았습니다. 더 이상 숨기지 않고 당당하게 도시락을 열었죠. 그런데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날 오후 한 학부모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자기 아이가 학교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는 음식을 맛봤다며 걱정하는 내용이었죠. 위생적으로 문제가 없는지, 왜 그런 활동을 했는지 따져 물었습니다. 저는 당황했습니다. 수업의 교육적 의도와 된장의 건강상 이점을 설명하려 했지만 그 학부모는 받아들이지 않았죠. 결국 교장 선생님께 보고해야 했습니다. 교장 선생님은 넓은 안목을 가진 분이었지만 이번엔 조심스러운 입장이었습니다. 다문화 교육은 중요하지만 음식 문제는 민감할 수 있다고 했죠. 당분간은 음식 시식 활동을 자제하고 학부모 허락을 받은 후에 진행하라는 지침을 내렸습니다. 이 일로 잠시 주춤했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접근법을 바꿨죠. 직접 맛보게 하는 대신 발효의 과학적 원리와 세계 각국의 전통식품에 대한 이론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변화가 생겼습니다. 삼월 말 학교 보건실에서 놀라운 통계가 나왔습니다. 우리 반의 감기 발생률이 다른 반보다 약간 낮아졌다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여러 요인이 있겠지만 혹시 발효 식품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아이들의 식습관이 조금씩 변화한 탓일까요? 그즈음 학교 운영위원회에서도 이 문제가 논의되기 시작했습니다. 일부 학부모들이 다문화 식품 교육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한 것이죠. 특히 건강에 관심 있는 부모들이 발효식품의 영양학적 가치에 주목했습니다. 운영위원회는 신중한 접근을 결정했습니다. 우선 학부모 설명회를 열어 다문화 식품 교육의 의미와 영양학적 가치를 설명하고 희망하는 가정에 한해 프로그램을 진행하기로 했죠. 이 과정을 지켜보며 저는 깨달았습니다. 각 문화권의 전통 음식에는 그 나름의 지혜가 담겨 있다는 것을. 우리가 서로의 음식 문화를 이해하고 받아들인다면 더 건강하고 풍요로운 교육 환경을 만들 수 있을 거라는 것을. 유월이 되었습니다. 학기 말을 앞두고 있었죠. 그동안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민준이의 된장국 사건, 발효식품 수업, 학부모들의 엇갈린 반응. 저는 여전히 혼란스러웠습니다. 된장의 효능은 알게 되었지만 그것을 교육 현장에 어떻게 도입해야 할지 확신이 서지 않았죠. 그러던 어느 날 학교에 특별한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스웨덴 교육부에서 다문화 교육 자문위원으로 활동하는 교육학 전문가였습니다. 그녀는 다문화 시대의 식품 교육이라는 주제로 연구를 하고 있었는데 우리 학교의 사례를 듣고 관심을 갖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자문위원은 우리 학교에서 작은 워크숍을 열었습니다. 교사들과 관심 있는 학부모들이 참석했죠. 그녀의 발표는 눈을 뜨게 해주었습니다. 세계 각국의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식품 교육 사례들, 일본의 쇼쿠이쿠슈유, 프랑스의 테이스트 주간, 이탈리아의 슬로우 푸드 교육, 모두 전통 식문화를 교육과 연계한 프로그램들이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음식 literacy라는 개념이었습니다. 단순히 영양소를 배우는 것이 아니라 음식의 역사, 문화적 맥락, 환경적 영향까지 종합적으로 이해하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었죠. 자문위원은 한국의 발효식품 교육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한국의 일부 학교에서는 아이들이 직접 김치를 담그는 체험학습을 통해 수학 비율 계산, 과학 발효 원리, 역사 전통 문화, 사회협동을 배운다고 했죠. 하지만 그녀는 균형 잡힌 시각도 제시했습니다. 어떤 음식도 만능은 아니라고, 중요한 건 다양한 문화의 식품을 경험하게 하는 것이고 각자의 문화와 취향을 존중하는 방식으로 접근해야 한다고 했죠. 워크숍이 끝난 후 저는 자문위원과 개인적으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민준이의 사례에 대해 더 자세히 들려주었죠. 자문위원은 신중하게 말했습니다. 한 아이의 사례만으로 일반화하기는 어렵지만 분명 교육적으로 의미 있는 현상이라고. 그리고 이런 제안을 했습니다. 작은 파일럿 프로그램을 해보는 것이 어떻겠냐고. 희망하는 가정에 한해서 세계 각국의 전통식품을 교육과정에 포함시켜보고 그 과정에서 아이들의 문화적 감수성과 건강 인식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관찰해보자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이 아이디어를 교장 선생님께 전달했습니다. 처음엔 주저하셨지만 교육부 자문위원회 제안이라는 점과 자발적 참여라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검토하겠다고 했습니다. 한편 민준이에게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발효식품 수업 이후 민준이는 더 이상 도시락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있게 된장국을 먹었죠. 몇몇 아이들은 여전히 코를 막았지만 더 많은 아이들이 호기심을 보였습니다. 어느 날 점심시간 구스타프가 민준이에게 다가왔습니다. 처음에 냄새난다고 했던 그 아이였죠. 구스타프는 쭈뼛거리며 민준이 옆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물었죠. 된장국이 정말 감기 예방에 좋은지. 자기도 겨울마다 감기로 고생하는데 한번 먹어보고 싶다고. 민준이는 놀란 표정이었습니다. 하지만 곧 환하게 웃으며 자신의 보온병을 내밀었죠. 구스타프는 작은 컵에 된장국을 따라 마셨습니다. 얼굴을 찌푸리더니 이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광경을 보며 저는 깨달았습니다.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다는 것을. 아이들은 어른들보다 훨씬 열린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그들에게 낯선 음식은 더 이상 이상한 것이 아니라 새로운 경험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유월 말 학부모 회의가 열렸습니다. 교장 선생님이 다문화 식품 교육 파일럿 프로그램에 대해 설명했죠. 예상대로 의견이 분분했습니다. 일부는 환영했지만 일부는 여전히 우려를 표했습니다. 그때 한 학부모가 손을 들었습니다. 메르세데스의 어머니였죠. 그녀의 딸은 매년 겨울 심한 감기로 학교를 많이 빠질 정도로 건강이 약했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자신도 처음엔 된장 냄새가 역겨웠다고. 하지만 딸의 건강과 다문화 이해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시도해보고 싶다고. 이미 가정에서 세계 각국의 발효식품을 시도해보고 있는데 딸이 예상외로 관심을 보인다고. 그녀의 용기 있는 발언이 분위기를 바꿨습니다. 다른 학부모들도 조금씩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죠. 결국 다문화 식품 교육 프로그램은 가을 학기부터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물론 자발적 참여를 원칙으로 하고 된장뿐만 아니라 다양한 전통식품을 포함하기로 했죠. 학기 마지막 날, 저는 민준이를 따로 불렀습니다. 그동안의 일들에 대해 사과하고 싶었습니다. 처음에 아이의 음식을 이해하지 못하고 거부감을 보였던 것에 대해서요. 민준이는 수줍게 웃으며 괜찮다고 했습니다. 오히려 이제는 친구들이 자신의 음식에 관심을 가져줘서 기쁘다고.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난 몇 개월간 일어난 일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죠. 처음 민준이의 도시락 냄새에 얼굴을 찌푸렸던 일, 아이가 유일하게 건강하다는 사실을 알게 된 일, 된장의 효능을 알아가던 과정들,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다문화 교육이 무엇인지, 그것은 단순히 차이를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에게서 배우고 성장하는 것이었습니다. 민준이의 된장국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다른 문화의 지혜를 받아들이는 통로였고 우리의 편견을 깨는 거울이었죠. 차를 운전하며 웃음이 났습니다. 스웨덴인인 제가 한국 된장에 대해 이렇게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다니. 하지만 이것이 바로 세상이 변하는 방식이겠죠. 작은 깨달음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드는 것처럼 가을 학기가 시작되었습니다. 다문화 식품 교육 프로그램에는 예상보다 많은 가정이 참여했습니다. 십오 가정이 자발적으로 신청했죠. 한국의 된장뿐만 아니라 독일의 사우어크라우트, 러시아의 케피어, 일본의 나토 등 세계 각국의 전통 발효식품을 탐험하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학교 교장 선생님도 적극적으로 지원했습니다. 처음엔 주저했지만 교육적 가치를 인정하고 예산까지 지원해 주었죠. 심지어 지역 교육청에서도 관심을 보였습니다. 다문화 교육의 성공 사례로 주목받기 시작한 것입니다. 구월의 어느 아침, 교실 풍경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여전히 대부분의 아이들은 샌드위치와 과일을 가져왔지만 몇몇 아이들의 도시락에는 보온병이 추가되었죠. 김이 모락모락 나는 국물들, 각자 다른 냄새, 다른 색깔이었지만 모두 따뜻한 온기를 품고 있었습니다. 민준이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이제는 메르세데스도, 구스타프도, 심지어 까다로운 엘사까지도 가끔은 따뜻한 국물을 가져왔죠. 처음엔 서툴렀지만 아이들은 점차 자신만의 방식으로 다양한 문화의 음식을 즐기기 시작했습니다. 시월이 되자 교실에서 예상치 못한 변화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장벽이 허물어지고 있었습니다. 처음엔 민준이 혼자 구석에 앉아 있었지만 이제는 다른 아이들과 함께 이야기하며 웃고 있었죠. 음식을 통해 친구가 된 것입니다. 더 놀라운 건 아이들의 학습 태도였습니다. 세계 지리 시간에 한국이 나오자 모두가 손을 들고 질문했습니다. 과학 시간에 발효를 배울 때는 자신들의 경험을 적극적으로 공유했죠. 음식이 교과목 학습의 동기부여가 된 것입니다. 메르세데스의 어머니가 저에게 전화했습니다. 딸이 매일 저녁 세계 지도를 보며 여러 나라의 음식에 대해 질문한다고, 전에는 관심이 없던 역사와 지리에 흥미를 보이기 시작했다고 했죠. 다른 부모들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이들이 슈퍼마켓에서 다양한 나라의 식품을 찾아보거나 집에서 새로운 요리를 시도해보고 싶어 한다고. 학교에서 시작된 호기심이 가정에까지 확장된 것입니다. 십일월, 첫눈이 내렸습니다. 예년 같으면 감기 환자가 늘어나기 시작할 시기였죠. 물론 올해도 몇몇 아이들이 콧물을 흘리고 기침을 했습니다. 하지만 작년보다는 확실히 덜했습니다. 보건교사 마리아가 통계를 보여주었습니다. 우리 반의 결석률이 작년 같은 기간보다 삼십 퍼센트 감소했다는 것이었죠. 물론 다문화 식품 프로그램만의 효과라고 단정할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분명 긍정적인 변화였죠. 그런데 더 큰 변화는 다른 곳에서 일어났습니다. 점심시간, 아이들은 서로의 도시락을 구경하며 대화를 나눴습니다. 내 거는 무슨 맛이야? 우리 엄마가 만든 건데. 러시아 보르시라는 스프야. 민준이 된장국이랑 비슷하게 생겼네. 자연스러운 대화였습니다. 더 이상 이상한 냄새나 역겨운 음식이라는 말은 나오지 않았죠. 대신 호기심과 존중이 자리 잡았습니다. 십이월 중순, 연말 학부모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올해를 되돌아보는 자리였죠. 여러 이야기가 나왔지만 가장 큰 화제는 역시 다문화 식품 교육 프로그램이었습니다. 한 학부모가 말했습니다. 처음엔 솔직히 걱정했어요. 하지만 아이가 스스로 다른 나라 음식에 관심을 갖더라고요. 지금은 주말마다 세계 요리를 함께 만들어요. 가족의 대화 주제가 늘었어요. 다른 학부모도 거들었습니다. 우리 아이는 민준이한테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이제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같은 인사말을 할 줄 알아요. 음식을 통해 언어까지 배우고 있네요. 교장 선생님도 만족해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단순한 음식 체험이 아니라 진정한 다문화 교육의 모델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내년에는 학교 전체로 확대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물론 모두가 긍정적인 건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회의적인 부모들도 있었죠. 하지만 적어도 대화의 물꼬는 터졌습니다. 그때 민준이 어머니가 조용히 손을 들었습니다.
저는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처음엔 아이가 도시락 때문에 상처받을까봐 걱정했거든요. 하지만 이제는 자랑스럽게 한국 음식을 소개해요. 친구들과 함께 먹을 수 있어서 행복하다고 하고요. 그녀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타국에서 아이를 키우면서 정체성에 대해 많이 고민했어요. 한국인이면서도 스웨덴에서 자라는 아이. 하지만 이제는 두 문화를 모두 품을 수 있다는 걸 배웠어요. 여러분 덕분에요. 순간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저도 가슴이 뭉클해졌죠. 그날 저녁, 첫눈이 펑펑 내렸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문득 작년 이맘때가 떠올랐습니다. 교실의 절반이 텅 비었던 때, 민준이만 건강했던 때, 그리고 제가 그 아이의 도시락을 이해하지 못했던 때, 일 년 사이에 많은 것이 변했습니다. 아니, 변한 건 세상이 아니라 우리의 시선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같은 된장국이었지만 이제는 다르게 보였으니까요. 역겨운 냄새가 아니라 문화의 향기로, 이상한 음식이 아니라 소중한 지혜로. 하지만 가장 큰 변화는 우리 마음속에서 일어났습니다. 이제 우리는 다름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안에서 배울 점을 찾고 함께 성장할 기회를 봅니다. 낯선 냄새 앞에서 코를 막는 대신 그 안에 담긴 이야기에 귀를 기울입니다. 된장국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것은 단순한 건강의 비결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열린 마음으로 서로를 받아들일 때 우리 모두가 더 풍요로운 교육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깨달음이었습니다. 작은 한국 소년이 가져온 갈색 국물 한 그릇이 우리 학교를 조금 더 따뜻하고 지혜로운 곳으로 만들었으니까요.